오직 모를 뿐인 이 마음을 지켜라. 선사께서 주장자를 들어 법상을 천천히 3번 치시며 이 소리가 막혔는가? 이 소리가 열렸는가? 막혔다고 말한다면 무간지옥에 떨어질 것이요. 만일 열렸다고 말한다면 온갖 마구니들과 춤을 추는 꼴이다. 어째서인가? 선사께서 주장자를 들어 허공에 원을 그리신 뒤 법상 위에 수직으로 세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참 동안 계시다가 다망하신 중에도 우리 선원의 개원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했다는 사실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. 모두 전생에서부터 비롯된 업의 결과입니다. 부처님을 모시고 불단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은 아주 좋은 업입니다. 이 업이란 우리 참된 자성을 밝혀내고 절대 진리를 얻는다는 뜻입니다. 또 욕심 덩어리 세상을 떠나 참으로 자제하고 평화로운 땅으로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. 바로 이 때문에 우리가 작년에 원각사를 세웠고 또 오늘 뉴욕 국제선원을 여는 것입니다. 그런데 경전에서 색즉시공이요 공즉시색이라 했습니다. 바로 모든 이름과 모양이 다 허망한 것이다. 그러니 원각사니 뉴욕 국제선원이니 개원식이니 하는 모든 것은 다 없는 것입니다. 경전에서 또 이르시길 일체 만물은 본래 부처이다 했으니 염불이나 강경, 좌선을 한다는 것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그렇지만 우리들은 자신을 모릅니다. 욕구, 분노, 무지가 우리의 깨끗한 마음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모든 생각을 끊어내고 텅 빈 마음으로 돌아간다면 여러분의 마음과 내 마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똑같은 것입니다. 우리는 온 우주와 더불어 하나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한 조사께서 말씀하시길 이 우주의 만물은 하나로 돌아간다 했습니다. 진실로 공한 마음이란 생각내기 이전을 뜻합니다. 생각이 생기지도 없어지지도 않는 상태인 것입니다. 또 아무것도 나타난 바가 없고 없어지는 바가 없는 자리를 뜻합니다. 또 나타난 바도 없고 없어진 바도 없는 자리이므로 나고 죽음도 없고 고통과 행복도 없고 좋고 싫음도 없고 너와 내가 없습니다. 바로 이것이 만법귀일입니다. 그러면 이 하나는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? 옛날에 어느 사람이 만공선사께 찾아와 만법이 귀일이라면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 겁니까? 하고 묻자 선사께서 이렇게 답하셨습니다. 봄 기러기 북으로 날아간다. 여러분은 이 말뜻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봄 기러기 북으로 날아간다. 아무리 여러분이 수미상 100만 조각을 부수고 바닷물을 한숨 들이킬 수 있다 해도 이 말뜻을 모를 것입니다. 아무리 여러분들이 삼세 재불과 조사 그리고 온갖 인류를 죽였다 살렸다 하는 재주가 있어도 이것만은 모릅니다. 그렇다면 대체 여러분 어떻게 하면 봄 기러기 북으로 난다 란 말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그냥 모를 뿐인 마음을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. 이 모를 뿐인 마음은 한자리에 박혀 움직이지 않는 마음입니다. 은산철벽을 기어오르려는 것처럼 말입니다. 모든 생각을 끊어내야 합니다. 이 경지에 들어가면 여러분의 마음은 곧 뻥 뚫릴 것입니다. 여러분은 돌사자가 파도를 헤치고 달리는 것도 보고 태양도 먹어치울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나 아직 여러분은 어리둥절할 겁니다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. 그래야만 여러분은 봄이 오면 도처에 꽃이 피고 풀이 돋는 진정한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. 이 경지에 닿으면 불경이나 성서뿐만 아니라 물소리, 바람소리, 산의 색깔, 길에서 짖는 개소리까지 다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보고 느끼는 것 모두 있는 그대로가 진리 그 자체인 것입니다. 그래서 만공선사께서 본 기러기 북으로 날아간다고 말한 것입니다. 진리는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. 만법귀일인데 귀일하처인가요? 소하인 나를 버리고 대하로 들어가세요. 여러분이 눈이 떠질 때 여러분이 듣고 보는 것은 그대로 여여할 것입니다. 이 법문 서두에서 나는 법상 세 번을 쳤습니다. 만공선사께서 봄기러기 북으로 날아간다고 했습니다. 그럼 내가 한 행동과 뜻과 만공선사가 한 말의 뜻, 이 둘은 같습니까? 아니면 다릅니까? 만일 여러분이 같다라고 하면 30방을 맞을 것이요. 또 다르다고 해도 역시 30방을 맞을 것입니다. 어째서인가? 할, 브로드웨이 쪽의 정문을 열어라.